네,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패트병을 좀 더 만들어 가지고 크레졸 희석액을 배밭에다가 조금 더 설치를 해달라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패트병을 한번 제가 요거는 안 뚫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지금 뭐 전 접도로 하는데, 접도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접도가 없으시면 그냥 일반 커터칼 있죠? 커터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맨손인데 장갑을 좀 끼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뭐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뭐 뚫는 거는 근데 이제 위험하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놓고 가능하면 요 아래쪽보다는 위쪽에다가 뚫으시는 게 좋아요. 위쪽에다가. 그래야지 제가 많이 넣었을 때 출렁출렁거리지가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데다 뚫어놓으면 요만큼 만약에 부었다면 여기 뚫어놓으면 왔다 갔다 하다가 다 쏟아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좀 위쪽에다가. 그래서 저는 최대한 여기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요 라인을 기점으로 이렇게 이렇게 V자로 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 라인을 기점으로 이렇게 이렇게 요런 모양 형태로 요 네 군데를 다 이렇게. 요거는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두 칸, 그러니까 두 칸 정도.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요. 어차피 얘는 중요한 건 뭐냐면 크레졸 희석액을 넣는 통은 이 구멍이 너무 클 필요가 없어요. 좀 작아도 돼요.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면 저 손가락에 집어넣어야 되고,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주유를 하기 위해서 약간 좀 작아요. 약간 좀 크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그래서 요 사이로 혹시라도 주유가 필요한 경우, 그러니까 저는 요거는 이제 주유가 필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한번 왕창 넣어놓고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만 사용하면 끝나기 때문에 배밭 같은 경우는. 근데 그 고추밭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한 4월 달부터 정식을 해서 11월 달까지 만약에 고추를 늦게까지도 딸 수가 있다 그러면 4, 5, 6, 7, 8, 9, 10, 11, 7개월 동안 이거 가지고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중간에 한번 주유를 해줘야 되거든요. 주유할 때 이거를 열어서 일일이 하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제가 주유하는 거 보셨죠? 요 사이로 넣어가지고 저희 그 수동 분무기를 이용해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주유를 해주면 간단하거든요. 그냥 바로바로 주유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요거는 조금 위험하게 작업하는데 요걸 몸쪽에다 붙여서 이렇게 몸쪽에다 붙여서 하시면 좋은데 그 몸쪽에다 붙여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몸쪽에다 이렇게 붙여서 가급적 몸쪽으로 최대한 붙여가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좀 날을 짧게 잡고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 여기까지 딱. 요게 저기를 밑으로 내려가면 쭉 찢어져서 중간에 애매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마디 있는 데까지만 하시고 또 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눌러서 이렇게 마디 있는 데까지만 딱 하시면 이렇게 딱 뚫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이제 요거 살짝 이렇게 올려놓으면 나중에 좋죠. 예. 손가락을 안 넣어도 되고. 근데 요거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저는 막 하고서 나중에 손가락 넣어가지고 빼요, 밖으로. 이제 다 주유하고 나서. 이렇게 닫혀 있는 걸 열리는 건 차이가 뭐냐면, 주유를 제가 여기다 하는데 주유할 때 여기 막 튀어요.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저처럼 이렇게 벌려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나중에 손가락 넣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바깥으로 빼서 주유하고 나서 손가락을 넣어서 빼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걸로 선택으로 하시면 되고요. 한번 작업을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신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봐야겠죠. 칼을 좀 짧게 잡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다 만들었습니다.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시는 만큼 개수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저는 이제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크레졸 통을 좀 치워보고 자세를 좀 잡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모양을 잡고 했는데 저 그냥 대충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충전을 하겠습니다. 충전을 하기 전에 라인을 그려놓으면 좋아요. 라인을 안 그렸는데 깜빡했네. 자, 보세요. 제가 얼만큼 크레졸을 부을지에 대한 라인을 미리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요 정도 부으려고 그러고 다 요 정도 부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네 칸. 네 칸 정도 부었거든요. 어제도. 그래서 네 칸 다 부을게요. 이제 어제와 동일하게 또 주유를 또 해보겠습니다. 열고 이렇게 주유하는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 빨간색 라인에 맞춰서 주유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다 넣었습니다. 넣었고요. 이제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냄새가 나니까. 이제 또 동일하게 운반차로 운반해서 희석액을, 요 크레졸 희석액을 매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루마에다가 넣어서 가겠습니다. 설치하러. 비가 좀 오는데.
JK니까 여기가 J열입니다. J열. 빠지면 안 돼서 이렇게 묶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밖으로 빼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